토지로 겸병해 나가는 과정이 나타나게. 그러니까 수조권 남용이 결국 아니더라도 온갖 가지 방법을 통해서 고리대를 통해서 농장이 확대가 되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됐죠. 자, 여기까지가 바로 토지제도인데 결국 자 이제 십육 세기 중반 천오백오십오 년 마지막 챕터에 나온 이 녹봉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사실은 직전법 폐지예요. 결국 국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거 안 거지. 아니 아까 얘기했잖아. 굳이 이걸 운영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사실 농민의 몰락을 막기 위해서 한 건데 결론적으로 복잡하기만 하고 이거 걷어들이는 거야. 야, 차라리 이럴 바에는 국가에서 일괄적으로 세를 다 걷어갖고 관리한테 뭐만 현물 녹봉만 주면 돼. 쌀이나 아니면 뭐 배나 이런 거 주면 되지 뭘 이걸 운영을 해요. 결국 이걸 한다고 해서 수조권 남용 근절됐지만 농민 몰락을 막는 것도 아니고 농민들은 계속 몰락해가고 양반들 토지는 늘어나고 아무 의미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십육 세기 중반이 되면 바로 직전법이 어떻게 돼? 폐지가 되는 폐지가 되는 자 이런 상황. 요거 시기가 되게 중요한데 요게 바로 천오백오십육 년 자 이때가 되겠고요. 십육 세기 중반 바로 명종 때입니다. 이때가 되면은요, 이 직전법이 폐지가 되면서 이때부터 뭐만 주는 거야? 이제 현물 녹봉만 주는 거죠. 국가에서 다 걷어서 녹봉제를 전면적으로 실시하게 되는 바로 녹봉제라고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즉 우리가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면 삼국시대 이제 녹읍 시급부터 시작이 됐던 수조권 지급 제도가 완전히 없어지는 거야. 소멸되는 겁니다. 이걸 좀 유식한 용어로 이제 뭐라고 하냐면 전주 전객제가 소멸이 되고, 전주 전객제 소멸. 자, 전주객제 이게 바로 뭐예요? 수조권 지급제도 이걸 얘기하는 거야. 전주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수조권자. 수조권자라고 하는 건 관리로서 수조권을 받은 사람, 관리들. 전객이라고 하는 건 조를 납부하는 농민들이 되겠습니다. 즉 농민의 땅에서 수조권자가 십분의 일의 조를 걷어들이는 이런 제도. 이걸 바로 우리가 뭐라고 그래? 수조권 지급제도, 전주전객제라고 하는데, 그럼 수조권 지급제도는 언제부터 시작이 됐어요? 녹읍시급, 우리 삼국시대 통일신라 여기서부터 나왔죠. 수조권 지급제도. 그 나중에 뭐가 나와? 관료전도 나오고 고려시대 역분전, 그 다음에 그 과정, 그 전식과, 시정전식과, 개정전식과, 경정전식과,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녹과전, 원간섭기 이후에, 그리고 과전법, 직전법, 관수관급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사실은 수조권 지급제도가 관리한테 네가 걷어라 수조권 행사하는 이걸 바로 총체적으로 뭐라고 그래? 전주정객제라고 하는데, 이런 수조권 지급제도가 어떻게 돼요? 이제 소멸을 하게 되고 완전히 소멸하고 이때부터는 뭐만 남아있지? 지주, 땅주인과 소작농의 관계, 지주전호제가 일반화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남게 되는 거는 지주 그리고 전호의 관계, 지주전호제가 일반화되는 자 이런 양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지주전호제 일반화 이렇게 되겠죠. 지주전호제 지주는 뭘 얘기하는 거야? 전주랑 달라요. 땅 주인을 얘기하는 거고, 전호는 이 땅을 빌려 경작하는 소작농. 소작농이 땅, 땅 주인한테 땅을 빌려 경작한 다음에 이분의 일의 지대라고 하는 소작료를 납부해야 되는데, 이런 관계가 일반화되면서 이제 어떻게 돼요? 양반 지주들, 이 사람들은 토지를 무한대로 늘려나가는 거죠. 양반 지주제가 확립이 되는 자 이런 상황이 나타나게 되는데, 자 어쨌건 마지막 챕터에 나와 있는 그거예요.